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삿포로와 쇼난 벨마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삿포로 일본 일부 십구 위 패승무승무입니다. 상승세가 뚜렷한 모습입니다. 다만 삿포로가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황은 공격력이 다시 살아났다고 보기보다는 수비력과 카운터로 가는 상황에서 이득을 보고 있다고 평가하는 것이 나을 듯합니다. 최근 네 경기 삼 실점으로 다득점, 다실점 양상으로 가는 상황과는 다릅니다. 애초에 라인을 올리면서도 골을 기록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지 못했으니 이 양상으로 가면서 지키기에 주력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습니다. 쇼난 일본 일부 십팔 위 패패패무패입니다. 쇼난은 아키타에게도 연장 혈투 끝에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확실히 수비적으로 난조가 상당히 심한 모습입니다. 애초에 지난 시즌에도 수비는 별다른 장점이 아니기도 했고 기동성과 압박을 위해서 상당히 수비적인 리스크를 지는 팀이기도 했습니다. 뒷공간을 상당히 내주면서 삿포로를 상대로도 찬스를 매우 많이 내주는 경우가 잦았던 전력입니다. 삿포로가 최근 수비력을 바탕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황인데 쇼난이 뒷공간을 꽤 주는 양상을 자주 보여주는 전력입니다. 삿포로도 쇼난 상대로는 공격적인 역량을 잘 보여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쇼난과의 상성이 그동안 좋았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삿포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니가타와 에프씨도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가타 일본 일부 십일 위 패패무승승입니다. 확실히 공격적인 팀을 상대로는 승점을 따내는 노하우가 있습니다. 최근 이와키 교토를 상대로 연승인데 두 팀이 모두 공격적으로 전방에 힘을 실어주는 스타일입니다. 도쿄도 상당히 공격적으로 운영을 하는 편이라 니가타의 전매 특허인 선수비 성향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물론 도쿄와 맞불을 놓은 상황에서는 지난 시즌 일 대 이로 졌고 웅크리는 상황을 만들고 나서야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한 만큼 상당히 공격 페이스가 적극적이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도쿄 일본 일부 십이 승승무승패입니다. 도쿄가 확실히 공격 전개 능력은 좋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후반 자신들이 육 할이 점유를 가진 상황에서는 유효 슈팅만 열두 개가 나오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 슈팅들이 모두 무위로 돌아가는 등 상대가 강하게 수비를 하는 상황에서는 약점을 드러내는 면모가 없지는 않았습니다. 다행이라면 후쿠오카 같이 매우 웅크리는 팀 상대로 승리를 거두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리그 이 위 수준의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열네 골의 실점도 리그 내에서는 많기는 매한가지입니다. 일단 도쿄 같이 상당히 공격적으로 운영을 하는 팀들을 상대로 니가타가 꽤 잘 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쿄도 공격적인 운영 때문에 상당히 수비적으로 역습 저지에서는 약점을 보여준다는 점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도쿄가 웅크리는 팀을 상대로 부진한 스타일이라고 볼 수 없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으로 보이기는 합니다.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주빌로 이와타와 에프씨 마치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빌로 일본 일부 십사 위 승승패패무입니다. 리그 내에서 가장 수비적인 후쿠오카를 상대로 두 골을 기록한 결정력은 나름대로 칭찬의 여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격에서는 아홉 골을 넣고 있는 저메인에게 의존하는 빈도가 너무 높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저메인이 넣은 골이 없었다면 후쿠오카 공략에 실패했을 가능성도 높았습니다. 마치다를 상대로도 지난 시즌 이 부에서 일 무 일 패로 밀리는 전적을 가진 만큼 주빌로가 마치다를 꽤 까다로워했던 전력입니다. 마치다 일본 일부 일 위 패승패승승입니다. 마치다의 강세가 뚜렷합니다. 일단 지난 경기에서도 유효 슈팅이 후반에만 열두 개 이상이 날아오는 와중에도 높은 집중력으로 페널티킥 이외의 실점 제어에 성공한 것입니다. 높은 라인을 구축하면서 상대를 앞에서 저지하는 능력도 좋은 편이기는 하지만 상대가 하프라인을 넘어와도 실점을 통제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히라카와 후지오, 듀크의 이탈이 아쉽기는 하지만 오세훈과 나상호가 골을 기록하면서 일단 지난 경기에서는 화력난조가 눈에 띄지는 않았습니다. 주빌로가 지난 시즌에도 마치다를 매우 까다로워했던 편이었기 때문입니다. 마치다가 수비적으로 크게 흔들리는 모습은 아니었고 애초에 주빌로의 공세는 주포만 막아낸다면 제어하기가 어렵지는 않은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치다의 화력도 한국 선수 둘의 활약으로 크게 눈에 띄지는 않았습니다. 에프씨 마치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비셀고베와 교토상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베 일본 일부 사 위 무패승승승입니다. 고베가 원래는 교토에게 약했던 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시즌까지는 점유율 기반의 운영을 선호했는데 기동성이 좋은 교토의 역습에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던 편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시즌부터는 이도저도 아니던 점유 기반 양상을 벌이는 모습이었고 그 이후로는 밸런스를 중시하면서 오히려 교토를 상대로 이 연승을 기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득점 양상과 한골 싸움에서 전반적으로 강합니다. 교토 일본 일부 십팔 위 무패패패패입니다. 교토는 거꾸로 실리를 챙기는 팀에게 약한 편입니다. 다이나믹한 운동 능력과 압박으로 상대를 몰아붙이는 편인데 오히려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는 데 약한 편입니다. 오히려 틈을 찔리는 상황에서 골을 허용하는 경우에는 그대로 만회하지 못하고 경기를 내주는 패턴도 다수입니다. 고베를 상대로는 적극적인 공세가 오히려 독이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도 있습니다. 수비와 역습으로 가는 상황에서는 고베가 오히려 교토를 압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찬스를 만들어내는 능력도 생각보다는 부족한 편이 교토이고 오히려 압박으로 인해서 생기는 틈을 잘 제어하지 못하고 틈을 찔리는 양상도 잦습니다. 비셀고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세레소 오사카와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레소 일본 일부 이 위 무승승승패입니다. 마리노스를 상대로는 매우 강했습니다. 일단 세레소가 단단함을 갖추고 있는 팀이라는 사실은 분명하고 상대가 올라오는 특성을 역이용해서 역습으로 측면을 파는 것도 능한 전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올 시즌에는 세아라가 원맨쇼를 하는 상황이 전반적으로 많기는 하지만 지난 매치에서도 전방 압박으로 전진하는 공을 끊고 공격하는 것으로 성과를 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마리노스 일본 일부 칠 위 승승무패승입니다. 마리노스가 에이씨엘 결승 진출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삼 대 영으로 이기던 매치가 삼 대 이로 따라잡히는 등 불안한 구석이 수비에서 나오기도 했습니다. 세레소를 상대로도 미드필더의 연계를 통한 찬스메이킹이나 득점력은 잘 나오는 편이었지만 결국 수비가 돌파당하면서 약세를 유지하고 있는 편이니 지난 경기에서의 수비 난조와 주중 일정이라는 이중고가 상당히 까다로울 듯합니다. 일단 세레소가 단단함과 역습으로 마리노스를 아주 잘 상대를 했던 면모가 강했습니다. 득점력에서 마리노스가 세레소에게 막히는 분위기는 아니라고 하나 수비에서도 지난 울산전에서 불안감이 상당히 나타났던 것이 사실입니다. 오버 이 점 오 양상 속 세레소 오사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